일 년인가 이 년 안에 못 가면 그러면은 무조건 올라가고. 최강부. 어, 떨어질 수도 있어. 성적 안 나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나간다 그러면은. 아, 그래? 나 좀. 어, 이게, 어, 근데 한 번 보면 끝나는
자, 코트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육 코트와 칠 코트 경기는 이 코트와 삼 코트에서 예정되어 있던 경기로 전환시켜서 자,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칠 코트입니다. 칠 코트입니다. 오십 대부 의정부 매니아 원주 그린. 자, 칠 코트입니다. 오십 대부 의정부 매니아 원주 그린. 자, 여덟 네, 끝났죠. 자, 코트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팔 코트입니다. 팔 코트도 서울 노원. 자, 선수분들은 코트로 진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팔 코트입니다.
다 있어. 그러니까 우리 일반부 그리고 여기는 최강부, 최강부 일반부고 제일 잘하는 사람, 그 다음에 일반 대잖아. 근데 일반부에서도 최강부에 뛸 수 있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사람들이 밑에까지 뛸 수가 있어. 그래서 밑에 있는 사람들은 위에까지, 위에 오십, 육십 까지 못 뛰지. 그러니까 사십 대는 일반부에 뛸 수 있어. 최강부에 뛸 수 있어. 어. 근데 우리는 최강부 삼십 대 방송하고 있는 거야. 여기 최강부들 방송하고 있는 거야.
태백 샤크 그린 피닉스.
야, 이걸 실수해버리네. 너무 낮았어, 근데.
자, 육 코트입니다. 오십 대부 영월 동강팀은 여섯 코트로 진입해주세요.
지금 지인이 나셨습니다.
근데 이게 전역분을 이 대 영으로 가야 되나 그냥 놓고 가야 되나?
자, 사 코트입니다. 사십 대부 여주 에스엠 원주 치아. 자, 칠 코트입니다. 칠 코트입니다. 오십 대부 원주 장우 이천 대월. 자, 칠 코트입니다. 오십 대부 원주 장우 이천 대월. 자, 선수분들은 코트로 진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칠 코트입니다. 열 코트입니다. 열 코트입니다. 사십 대부 종로 나인청 상주 곶감. 자, 열 코트입니다. 열 코트입니다. 사십 대부 종로 나인청 상주 곶감. 자, 선수분들은 코트로 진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열 코트입니다.
본부.
이야기하세요, 얘기하세요. 봤어요, 봤어.
십오 대 십일로.